저는 미라클이 펀더멘탈의 정점에 있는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아, 미라클 프로젝트의 펀더멘탈이 뭐냐?
네, 이번 이벤트는 아, 이벤트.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컷.
이번 인터뷰는 미라클 프로젝트의 씨티오이신 장민 박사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장민 박사님이 저희 미라클 프로젝트의 씨티오이신 만큼 굉장히 미라클에 대해 애정과 관심이 많으신데요. 첫 번째 질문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미라클 프로젝트의 전체 팀원이 단체 사진을 찍는 날입니다. 어, 개발팀과 미국 파트너팀 인원까지 합하면 벌써 인원이 오십 명이 넘을 정도로 팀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이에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미라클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특히 이렇게 글로벌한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 거는 저 스스로도 굉장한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술을 맡고 있는 저로서는 사 차 산업혁명에 굉장히 큰 화두로 자리 잡은 블록체인과 지난 이십 년 동안 공부하고 경험하고 쌓은 에이아이, 빅데이터 기술을 결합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글로벌한 많은 멤버들과 같이 미라클 프로젝트의 성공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저희도 장민 박사님과 함께해서 정말 영광입니다.
<laughs>
<laughs> 미라클 프로젝트가 처음 시작할 때부터 장민 박사님께서는 투자자로서 그리고 어드바이저로서도 많은 기여를 해주셨는데요. 앞으로의 미라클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아, 미라클 프로젝트는 제가 지금 여태까지 많은 경험한 블록체인 프로젝트 중에 가장 실체가 있고 명확한 펀더멘탈을 가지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이런 펀더멘탈을 기반으로 해서 이 미라클 프로젝트를 글로벌한 프로젝트로 만들기 위해서 저와 또 미라클 프로젝트의 모든 멤버들은 굉장한 노력과 정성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성공으로 이끌기 위해서 많은 성원과 또 관심과 기대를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아, 예.
네, 혹시 장민 박사님께 질문하실 거 혹시 있으신가요?
저희 코인 얼마나 오를 것 같으신가요?
<laughs> 와, 와, 그 질문은 에이아이를 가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질문 얼마나요?
십만 원 정도를 예측하겠습니다.
와우.
아, 현 가격에서 십만 원까지?
네.
와.
아, 더 높게? <laughs>
미라클 프로젝트의 가장 큰 경쟁력을 씨티오의 입장으로서 하나만 꼽으신다면 무엇일까요?
첫 번째, 내적으로는 우리 팀 멤버의 우수성입니다. 팀 멤버들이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다양한 경험과 다양한 경력의 사람들이 모여서 조화로운 그런 팀 멤버와 또 융합된 팀 멤버를 이루고 있다는 것이 내적인 강점이고요. 또 외부적으로는 굉장히 실체가 있는 프로젝트라는 겁니다. 여태까지 많은 프로젝트들이 실체가 없이 그냥 허상으로 또는 간단한 페이퍼만으로 시작했다면 저희 미라클 프로젝트는 이미 많은 실적과 실체를 가지고 있는 프로젝트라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현재 내부적으로도 외부적으로도 많은 분들이 미라클 프로젝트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십니다. 투자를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거든요. 이분들에게 조언할 수 있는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몇 년 동안 이제 많은 프로젝트들이 성공과 실패를 좀 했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실패한 프로젝트들이 상당히 많은 이유가 그 프로젝트의 펀더멘탈입니다. 이런 펀더멘탈을 갖고 있는 블록체인 기업이 도대체 몇이나 될까요? 저는 미라클이 펀더멘탈의 정점에 있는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아, 미라클 프로젝트의 펀더멘탈이 뭐냐? 이미 미라클은 매출도 있고요, 수익도 있고 또 탄탄한 팀과 또 글로벌한 멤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펀더멘탈이라고 생각하고요. 이런 펀더멘탈을 가진 기업에 투자하셔야지만 많은 혜택과 또 이런 참여를 통한 많은 보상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블록체인 프로젝트는 참여와 보상이라는 기본적인 아키텍처를 갖고 있습니다. 투자로서의 보상뿐만 아니라 참여자로서의 보상도 상당히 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